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집을찾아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령으로 나와 있습니다. 고령군 운수면 팔산리로 나와 있습니다. 높은 언덕 위에 자리한 오늘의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두 채로 건축이 되었고요. 현재 공실 상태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매매 되기 전까지는 계속 공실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고령 IC까지 차량으로 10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계속해서 포장도로로 이어지기 때문에 차량으로 진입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하실 듯 합니다. 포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폭이 약 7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차량 양쪽으로 진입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하실 듯 합니다. 자, 오늘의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넓은 앞마당 공간이 굉장히 매력이 있고요. 언덕 위에 지어진 집이다 보니까 앞으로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으로 펜스가 잘 쳐져 있고요. 안쪽으로 넓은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습니다. 마당 공간을 방부목으로 처리된 데크 공간이 잘 넓게 펼쳐져 있고요. 넓은 마당 공간에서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을 듯 합니다. 건축물은 통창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스타코와 리얼 징크 패널로 굉장히 멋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모던한 건축물인 것 같습니다. 2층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난방은 LPG 방식을 사용하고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전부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이 될 예정이 있기 때문에 완성이 되고 나면 굉장히 멋스러운 단지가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방부목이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바라보는 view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막힘이 없이 굉장히 원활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축사도 주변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안쪽까지 방부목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건물도 굉장히 모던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준공된 지 조금 지났기 때문에 방부목은 조금 AS가 필요해 보입니다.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 전원주택 삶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화문이 잘 축조가 되어 있고요. 내부로 진입하게 되시면 오른쪽에 신발 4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유리 망입이 된 삼형동 슬라이드 중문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건평이 넓기 때문에 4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거주가 가능할 듯 합니다. 위쪽으로 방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거실 벽대벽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소파 두고 TV 설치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듯 합니다. 이중창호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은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방에도 에어컨 처리되어 있습니다. 중문 여시면 바로 데크 공간으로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동선이 용이합니다. 기역자 형태로 주방 축조가 되어 있고요. 취사 방식은 LPG 방식입니다. 넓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냉장고 들어갈 수납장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 공간입니다. 보일러도 축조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두세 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오른쪽은 실질적인 주거 공간인데요. 계단 허실을 이용한 작은 창고 공간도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공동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예쁘게 잘 들어와 있고요. 창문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요. 양측으로 창문이 나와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채광은 굉장히 좋습니다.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까지 이어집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슬라이딩 도어 여시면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펼쳐집니다. 의류 수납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원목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런 창호가 있어서 환기나 채광 받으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왼쪽 중문이 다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공간이 두 번째 방이고요. 2층 구조는 방 2개, 욕실 1개 구조입니다. 붙박이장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양측으로 창문이 나와 있습니다. 채광이 굉장히 유리하겠죠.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이 굉장히 많네요. 자, 두 번째 공동욕실입니다. 첫 번째와 비슷한 사이즈인 것 같고요.
자, 앞으로 바라보는 view가 굉장히 좋죠. 통창으로 시공이 된 까닭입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는 제일 큰 방이라고 소개를 시켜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굉장히 넓은 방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수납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2층에도 넓은 붙박이장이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방이 3개인데 3개 다 사이즈가 큼직큼직합니다. 중문 여시면 베란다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베란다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1층, 2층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이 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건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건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210평입니다. 건평은 30평이 되겠고요. 매매가는 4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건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최대한 절충을 도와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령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언덕 위에 나만의 집을 찾고 계신가요? 언덕 위에 위치한 굉장히 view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앞으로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이 될 예정이고요. 하나 둘씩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고령 IC까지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차량으로 접근하시는데 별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주변이 매우 조용하고 경치가 좋습니다. 아니면 주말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좋으실 듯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